어휴, 부모님한테 돈 빌려서 집 사는 게 얼마나 복잡한지 알면 깜짝 놀랄걸요. 그냥 빌려줘 하고 덥석 받았다간 세금 폭탄 맞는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부모님 찬스로 부동산 샀을 때 등골 서늘해지는 세금 문제 피하는 법 알려줄게요. 일단 차용증, 이거 그냥 대충 쓰면 안 돼요. 금액, 이자율, 갚는 날짜, 방법까지 꼼꼼하게 도장 쾅 찍고 혹시 모르니 공증까지 받으면 더 든든하겠죠? 돈은 꼭 은행 계좌로 주고받아야 해요. 현금은 no no. 이자 그냥 에이 가족끼리 뭘 하면 안 돼요. 시중은행 이자율처럼 꼬박꼬박 줘야 해요. 안 그러면 증여세 폭탄 잊지 마세요. 갚는 것도 중요해요. 매달 꼬박꼬박 정해진 날짜에 갚고 기록도 남겨둬야 나중에 세무서에서 진짜 빌린 거 맞네 한답니다. 돈 빌릴 때 내가 이걸 갚을 능력이 있나? 미리 잘 따져봐야 하는 건 당연하겠죠? 혹시 국세청에서 돈 어디서 났소? 하고 물어보면 차용증, 이체 내역, 이자 낸 기록까지 쫙 보여줘야 해요. 안 그러면 상상하기도 싫다. 기억하세요. 차용증 제대로 계좌거래, 이자 지급, 원금 상환, 증빙 자료 준비. 이 다섯 가지 꼭 지켜서 부모님 돈으로 산 집 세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세요. 아셨죠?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